안녕하세요. 오늘 이미 유튜브는 바로 브롤스타즈입니다. 그러면 바로 게임을 시작하죠 가죠. 옆에 있는 얘는 친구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뭐 게임을 할까?
뭐 할까?
네, 저도 있습니다. 네?
Showdown 하자.
네, 지금 한 판 시작해가지고 나 곧 있으면 끝나거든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가자.
조용하세요!
끝났어요! 예, 같이 해요.
조용히 하세요!
아, 왜요?
어, 일단은 얘가 좋은 게 없어가지고, 음.
아, 같이 해요!
맥스, 맥스. 해면, 맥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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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스.
얘도 같이 하지 마, 이 녀석도.
같이 해요.
맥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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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스.
아, 네, 같이 하라고요.
얘도 같이
바로 가자!
아니, 저도 같이 하라고.
Go go!
가자.
자, 오늘은 재밌는 브롤스타즈, 브롤스타즈,
어,
브롤스타즈를 좀 하기 때문에 다행이다.
예.
어, 나니 뭐야? 안 돼, 나니. 어?
야!
야, 너 왜 죽냐?
모르지, 나도.
어, 반성 뭐야? 반성 오지 마, 씨.
내가 왜 죽었는지.
야, 나쁜 놈 왜 죽냐고.
나 나쁜 놈 아니야. 나 착한 놈이야.
와, 진짜 겁나 나쁜 놈이네. 오, 씨, 깜짝이야. 오, 씨, 깜짝이야, 씨.
나도 나한테 죽었거든?
와, 씨. 와, 씨.
아, 저기서 나쁜 놈 죽어서 어이없네.
뭐야, 뭐냐?
아, 맥스 떨어?
어. 아니, 내가 캐릭터 바꿀게.
트로피 떨어? 아, 야.
아니야, 난 에드거 할래.
뭐 할까요?
가자. 뭐 할 거야? 그냥 그거 맥스해. 그냥 가. 지금 친동생이랑, 지금 친동생이 바로 옆에 있어요. 그래서 친동생이래. 그냥 동생이 바로 옆에 있어요. 그래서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게 좋은 거죠.
어, 진짜 재밌어.
사촌 동생이에요.
맞아요, 사촌.
사촌 아니에요!
친동생 하기 싫어요.
사촌 아니에요!
저희 안 닮았어요.
친동생 하기 싫어요.
저도 봐.
친동생이에요!
야, 저 자야, 야, 조심해. 야, 일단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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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야, 셸리 뭐냐? 저 도라이 같은 놈. 야, 야, 야. 오, 야, 근데 대릴 들어올 수도 있어. 야, 지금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니.
나 아빠가 토,
여기 레온 있다. 레온 있다.
아,
야, 레온 조심, 레온 조심. 야, 상자 먹어, 상자 먹어.
아빠가 토마토 속에,
오케이.
야, 이거 붙기 어렵다. 야, 파이퍼 잡자, 파이퍼.
오케이.
아빠가 토마토,
안 돼, 나 뒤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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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빠.
오케이. 얘 원래 이동 속도가 빠른데 빠르면, 오, 씨, 너, 어, 어, 나 이거.
파이퍼 때문에 죽었어, 지금.
살고 싶어.
애기들이 많네.
야, 제키 있어, 셸리랑. 어! 올라이거! 올라이거!
지금 애기들 있습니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안 돼.
선생님.
당장.
사촌.
No, God, please, no. 안 돼!
아, 아, 아.
와, 내가
아, 야, 이거 살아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너무 못해, 우리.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안 돼. 아이씨. 아.
삐.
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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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덕.
에바잖니. 아, 겁나 못해. 아.
누나.
제 옆에 이, 그, 이 사람이 있어요.
아. 야, 다. 가자, 가자, 계속.
어, 어, 저, 어.
다른 거에.
뭐야, 이거.
다른 거에.
어, 뭘 해볼까?
아, 아저씨 다른 거에.
엠지 해야겠다.
아무거나.
야, 나 엠지 할게.
그래.
오케이, 엠지.
제 목소리가 들어가.
야, 너 맥스 할래? 캐릭터 바꿀 거야.
나 바꿀 거야. 나도 팔 랭크니까 나도 팔 랭크 거야.
예, 클럽 좀 많이 들어와 주시길 바랍니다.
저 못 들어가요.
네, 맞아요.
홍보, 제발.
아, 진짜 발 좀.
야, 시작하자. 오고.
뭐 할까요?
야, 제가 엠지를 겨우 얻었어요. 야, 가자, 가자. 야, 자, 이번 판은 일 등 하자.
그거는 못해요.
야, 오늘 미션 하나 걸어가지고 하자.
네.
야, 연속으로 일 분, 일 등 다섯 번 하기.
오, 그거 너무 에반. 어떻게 그렇게 해?
오케이.
못 깨.
내가 먹고, 야, 빨리 들어가야 돼, 이건.
내 목소리가 들어갈지 모르.
야, 가운데 센터 들어가, 센터.
센터, 센터, 센터. 아니.
야, 얘는 달리기가 느린 거야?
아, 형 좀 같이 하자.
아. 야, 나 먹었어, 내가 먹었어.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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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잡았어, 잡았어.
아, 같이 하자고.
야, 저거 잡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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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아, 너가 먹고 와. 빼자, 이거 빼자. 야, 빼자, 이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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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진같은 녀석, 진짜.
오케이, 야, 너 아직 그거 없지?
진짜.
오지마, 짜식아. 뒤지고 싶니? 응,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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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하늘도 못 맞춰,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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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무빙, 응, 무빙, 응, 무빙. 어, 야, 가자, 야, 가자. 일단 열로 가자.
아, 쟤 죽을 것 같아.
이런 동안에 애들이 뭘 할지 몰라.
역시 깝치면 안 돼.
야, 이씨.
어, 줬어.
아.
으악!
아, 유튜브 또 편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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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너 뒤져, 너 뒤져. 아이, 도라이. 어, 야, 이거 뭐야? 아이씨.
다, 제가 한번 말하지만 저 관종이에요.
누나, 이건 뭐 하는 거야?
어, 저 관종 같은 놈. 관종이래요, 지가. 그러면 오늘은 또, 야, 연속 다섯 번 이기기 미션으로 할, 할까?
잠시만요. 네, 그러세요. 기다려봐요.
갑자기 현질을 한다고?
편집 안 해요.
난 이미 그거 하고 있는데.
나 좋아.
나 안 하고 있나?
어.
뭐야? 자, 이건 바로 누구를 해야 하나? 당연히 영어에 가서 누구를 해야 하나?
엄마.
당연히 비비오케이 먹구를 해야 되죠, 이거는.
엄마.
애기들이 왔어요. 어떡해요?
바로 가죠! 아, 이건 솔직히 제대로 해야 돼요.
아, 저도 같이 해요.
이건 가죠.
아니, 저도 같이 하자고요.
가자, 일단은.
아니, 저도 같이 하자고요.
아, 이거 너무 좀 어려운데. 아, 왜 안 움직여?
아, 지금 문 닫으려고 그럽니다.
아, 저 또라이 안 움직이네. 이게, 씨.
응, 너 거기서 뭐하니? 누나, 누나,
누나한테 지금
세번 컷이다, 와.
나 친구.
어?
너 거기서 뭐하니?
어이가 없네.
아니, 친구.
한 번 해, 한 번 해.
거기서 뭐하니?
한 번 해.
오빠도 모르고.
한 번 해.
이리 와봐.
한 번 해. 오케이. 야, 저거 먹어, 저거 먹어, 저거 먹어.
에.
누나, 나 더 올렸어.
에.
이거 뭐.
야, 불 잡자, 불 잡자. 야, 불 잡자. 야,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아니, 오빠가 해.
오케이, 네가 다 먹어. 좋아.
음, 빠빠, 음, 빠빠.
어, 지금 동생들도 있어가지고 좀 소리가, 어, 어, 야, 야, 야.
아, 저기요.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요.
야, 조심, 조심. 야, 조심, 조심. 야, 잡았다, 잡았다.
진짜 목소리 들어가요?
오, showdown, showdown, showdown. 야, 그거 먹어, 잡아. 오케이.
저 목소리 들어가면 안 돼요.
야, 이제 일 등 했어. 이제 일 등 한 번 했어. 아. 야, 오늘 영상 좀 많이 나올 것 같은데? 합존 하자고?
뭐요?
근데 우리 showdown 열다섯 번 끝내고 바로 방종하자.
아, 잘못한 거예요, 이건 왜?
맞아. 야, 열 번만, 이제 다섯 번 한번 이기기 한번 연속으로 이기기 한번 해보자.
아빠, 아빠.
야, 너무 어려우면 한 세 번 정도 하고. 가자. 가자, 가자. 뭐하냐?
아, 나도 같이 하자.
빠라바빠빠빠빠빠빠.
야, 내가 이거 좀 까놓게 먹어라.
그래. 야, 걔도?
난 들어가야 돼. 아, 센터 하나 겨우 딸랑 하나. 아, 러프스 개 뭐냐, 개.
야, 엘프리모다!
저 개 뭐냐?
들어가고.
도와줘.
오케이. 오지마, 자식. 아, 네. 야, 너 왜 죽었어?
엘프리모한테 살해.
어?
엘프리모한테 살, 아니, 에, 레온한테
야, 이거 어려우니까 세 번으로 바꾸자.
네. 두 번으로 하면 안 돼요.
두 번 정도 해봐야.
근데요, 님.
야, 하이스트 할래?
어이, 당신.
왜?
어, 하시죠.
어, 야, 나, 야, 나 새로운 이거 스타파 얻었는데 이거 할게.
그래서. 아니, 당신.
What?
아, 진짜 대답을 똑바로 말해봐요.
아니, 아니, 아니.
제 목소리가 진짜 들어가요?
뭐? 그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들어갈걸요, 아마도? <laughs> 들어가면 네 유튜브 시작하든지요. 얼음수사장으로.
<laughs> 어쩌라고. 너 뭘 몰라고.
뭐 괜찮아, 관종이니까.
아, 일단은 애들 거 하든지 아무거나 하세요. 제가
아, 왜 이러세요? 저 왜 프리마 할 거예요? 아.
맘대로 하시든지 내 할 바 아니지.
당신, 당신 이십 랭크죠? 그 자식, 그 자식 이십 랭크 맞죠?
뭐, 나 뭐. 나 이십 년 근데 콜트?
그럼 나도 이거 이십 랭크.
와, 엘프리모 몇 랭크냐.
이십 랭크요.
아, 쓰레기 랭크.
누나 나도 친추해줘.
야, 애들 거 의외로 좋은데?
어떤 이상한 놈이 자꾸 저한테 친추하래요. 무서워.
가자, 가자, 가자. 여기 콜트 개사김.
친추하라니까.
알았어. 기다려.
뭐지? 아, 왜 스타파워 없어요? 짜증나게.
아, 저 스타파워 없는 거 어떡해요? 근데 구파워라고요.
아, 스타파워 정도는 있어야 할 거 아니에요. 아, 아!
아싸, 잘 됐다. 잘했습니다, 여러분.
아, 스타파워 정도는 있어야 할 거 아니에요. 아, 스타파워도 없어. 와.
후!
와, 스타파워도 없어. 대박이야. 스타파워 없는 사람 처음 봤어.
아, 속상해.
나도 없어.
나 노코멘트 할 거야, 이제. 아무.
와, 나 스타파워 없는 사람 처음 봤어. 어, 안 돼! 야, 너 뿌리면 뒤진다. 뿌리면 뒤진다. 사람 있다. 너 뒤진다. 진짜 뒤진다. 야, 콜트를 잡아야지, 멍청아. 콜트가 더 센데. 아우.
지금 내가 죽였어?
우와, 야, 야, 씨. 야, 잠깐만. 야, 스타파워 있어. 우리 뒤졌다.
괜찮아, 괜찮아.
야, 들어가야 되네. 들어가질 못하네. 아.
들어가고 있어!
야, 들어가질 못해. 아.
야, 이것들아!
야, 너가 좀 너무 근접이야. 초근접이야. 들어갈 수 있는 게 좀 때려야지. 아, 겁나 아파. 아, 씨야드. 야, 우리 이거 진 듯한데?
조금 더 갑자기 졸려요. 이 사람이랑 같이 하...
와, 이걸 지네?
앞이 깜깜하네.
정말 못한다.
아, 당신은 진짜.
제가 에드거 할게요.
응, 빠빠, 빠빠.
니 콜트 하세요.
컬트
에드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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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야?
아, 누나, 좀 친, 친추, 친추.
어, 가젯 있네, 그래도. 아, 초대하지 마, 이 자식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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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 안 해, 안 해. 아, 초대하지 마. 아, 아, 씨.
징징댄다. 아, 귀 아파, 얘.
아니, 좀 유튜브 하세요.
모기 같아.
아, 진짜 겁나 못하는 일을 불렀어. 아, 진짜.
아니, 같이 좀 해요.
얘 모기 같아, 진짜. 너무 부들부들해가지고.
아, 미션 걸어서 미션 해야 돼, 내가.
응아?
내가 미션 걸고 내가 해야 돼, 자식아.
뭐해요?
근데 에드거가 좀 어려운 게,
안녕, 애기들.
어, 들어간, 각 보고. 아, 애들이 좀 죽었을 들어갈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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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들어가면 죽어.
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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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파.
나는. 오, 야, 씨, 이제 너무 단잖아.
당신, 저, 저 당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이, 짜증나.
저 당신 유튜브 망하게 할 거예요. 저
아, 너무 못하잖아요.
저 뒷광고 논란 생기게 할 겁니다. 각오하세요.
아, 겁나 못해.
애기들이 자꾸 문 열고 그냥 뛰어가요.
이따가 많이 빼는 거예요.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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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여기서 뭐하니?
나라 형한테 무슨 말이야?
moving.
핑크스카?
아!
어, 당신.
아, 그걸 또 죽네.
어, 당신.
아니, 얼음 소나상 뭐하니?
아, 나는
와, 겁나 못해.
브롤스타즈 말고 다른 거 하죠.
네.
어, 브롤스타즈 말고요?
네. 다른 거 하시죠.
아,
마크 할래, 우리 둘이서만?
아이,
카페 하실 갈래요?
저기요!
애들이 다른 게임을 하지 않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